안녕하세요. 저는 윌리엄 엔젤락 박사입니다. 이번 주 주네스 롱제비티 티비에서 다룰 주제는 건강에 대한 이해입니다.
Jeunesse. We are redefining youth.
먼저 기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수명은 하루 여섯 시간씩 연장되어 평균 수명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된다고 합니다. 지난 이십 세기의 경우 백 년 동안 인류의 평균 수명이 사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로 증가하였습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건강이 개선됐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건강이 개선됐다는 건 무엇일까요? 건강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의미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건강은 시대를 뛰어넘는 인간의 주요 관심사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건강을 완벽한 신체적 균형의 결과라고 믿었습니다. 인디언의 경우는 건강을 자연과의 조화라고 생각했지요. 고대 중국인들은 건강을 생명의 원동력, 즉 기라고 믿었습니다. 서양에서는 주로 질병과 질병의 치료에 초점을 맞춰 과학과 실험을 바탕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하고 평균 수명을 놀라울 정도로 증가시켰습니다. 또한 평균 수명의 증가는 새로운 사고방식을 불러일으켜 단순히 질병의 치유나 생명의 보존이 아닌 삶의 질에 초점을 맞추도록 해줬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건강은 질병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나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다. 이건 잘못된 표현입니다. 모든 만성 질환은 수십 년에 걸쳐 형성되며 유전자나 과체중 또는 식습관이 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또는 정서적 상태에 따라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건강을 정의하는데 과학적으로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건강을 측정할까요? 어떻게 구체적인 기준으로 정의할 수 있을까요? 나는 건강하다 또는 아주 건강한 상태다. 완벽히 건강하다고 정의할 수 있나요?
건강을 측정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다른 접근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인체가 변화나 스트레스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관찰하고 신체가 변화나 스트레스 후에 얼마나 신속하게 정상을 회복하는지 측정했으며 그것을 항상성이라 정의하였습니다. 항상성이란 지속적인 환경 변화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신체 상태를 유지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것이 과학적인 정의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 상상력을 발휘해 보세요. 우리가 두 개의 빌딩 사이를 잇는 쇠줄을 위에서 태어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의 부모와 조부모들은 그 줄 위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줄을 타는 곡예사로서 줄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 인체를 구성하는 수백 개의 근육뿐 아니라 모든 기능과 오감을 포함하는 역동적인 기능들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뇌는 매 순간 전략적인 선택을 통해 위험한 순간에 느끼는 감정을 관리해야 하고 이런 활동들은 멈추지 않고 매 순간 지속적으로 진행됩니다. 이것이 항상성입니다. 삶은 서로 상반되는 두 가지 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지속적인 전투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한편으로는 생화학 반응을 지원하고 에너지 소비를 촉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한편으로는 인체의 생화학 반응과 에너지 소비를 늦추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 가지 다른 특성이 교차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성이란 끊임없는 변화에 대한 올바른 반응으로서 변화 자체가 우리 삶의 핵심입니다. 우리 인체는 일 초에도 수천 번의 변화를 경험하지만 빠르게 균형감을 회복합니다. 이러한 적응력을 상실하면 질병과 노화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건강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현대인들에게 건강이란 끊임없는 변화에 대한 인체의 적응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적응력은 복잡하지만 일관적인 조직 시스템을 통해 달성되며 끊임없는 변화 속에서도 역동성과 균형감을 유지시켜줍니다. 인체의 균형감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게 되면 인체의 기능도 점차적으로 감소하게 돼 결국엔 노화와 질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주네스는 항상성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있으며 인체 균형을 확립할 수 있는 제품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 예로 리저브는 항산화 성분을 통해 유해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피니티는 건강을 지원하는 다양한 성분을 통해 보다 활력 넘치는 하루를 도와줍니다. 이런 것들이 주네스의 제네레이션 영인 것이죠. 지금까지 주네스 의학자문위원 윌리엄 엔젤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죠.
Jeunesse. We are redefining youth.